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 안에 거주하실 때 하나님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날 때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은 사라지고 담대함이 일어납니다. 담대함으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함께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그를 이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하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 절에 바울은 이 디모데 후서를 쓰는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팔 절 말씀이 디모데 후서를 간결하게 요약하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복음에는 고난이 따라왔습니다. 그 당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으로부터 수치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 복음을 명예롭게 여겨야 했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그들은 지금으로 치면 북한에서, 북한과 중국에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믿는 것처럼 쉽지 않은 여정의 길이었습니다. 오늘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복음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그러나 오늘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복음과 함께. 이 말씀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도우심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고난 가운데도 우리가 기뻐해야 할 것은 우리는 이 땅을 보며 세상 것을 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늘에서의 큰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으로는 물질의 손해를 보고 관계의 손해를 보고 시간의 손해를 보고 정신적, 육체적 고난을 받을지도 몰라도 그 고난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받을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지자들은 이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나니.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항상 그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고난이란 그 고난 자체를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인 것입니다. 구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오늘 구절 말씀은 복음을, 복음이 주는 구원의 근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가 잘 나가서도 아니고 우리가 착한 일, 좋은 일, 선한 일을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이라고 구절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복음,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십 절 말씀과 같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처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이 복음을 잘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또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본문 말씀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음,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바울은, 사도 바울은 그의 여정 속에, 여정 속에 선포자, 사도, 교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성경에 열세 권, 열네 권 정도 되는 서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서신들이 오늘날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복음 서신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사도 바울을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받은 이 고난을 부끄러워, 그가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바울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고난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해 영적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해 나가는 감추어진 축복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것과 또 그를 통해 한 가지를 더 강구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바울은 사역을 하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대한 본을, 그 본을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모데 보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자기 자신을 본받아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은, 그 본은 바로 말씀에 대한 헌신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세상에는, 그 당시에는 교묘한 말로 속이는 거짓, 거짓 증거자들이 와글와글 하였습니다. 십자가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도 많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 증거자들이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바른 말을 본받으라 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냥 본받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사 절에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본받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야만 바른 말씀을 지키고 또 복음의 삶, 예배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힘겨울 때, 역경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안에 거하는, 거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주님께서 주실 그 축복을 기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